경찰 조사 받기 전 전화 한 통, 잘못하면 착수금만 날릴 수 있습니다. 성공보수 영 원, 상담료까지 선임비에서 빼주는 현실적인 변호사 선임 가능할까요? 법률사무소 아신은 실제로 믿고 맡길 수 있는 변호사 선임 구조가 무엇인지 오랫동안 고민해왔습니다. 그래서 형사사건은 어떤 조건에서도 성공보수를 받지 않습니다. 처음 내는 상담료 십일만 원도 변호사를 선임하면 전액 공제해드리기 때문에 상담료 따로, 선임료 따로 이중으로 돈 나갈 일이 없습니다. 민사사건은 더 놀랍습니다. 의뢰인께서 직접 재판에 출석하시는 유형의 사건이라면 선임료가 크게 줄어드는데요. 실제로 말도 안 되는 비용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입니다. 심지어 소송에서 이기면 상대방에게 청구할 수 있는 우리 측 변호사 비용까지 법원에 확정 신청을 해드리면서 의뢰인의 부담을 마지막까지 덜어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비용이 저렴하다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사건을 마무리한다는 뜻입니다. 법률사무소 아신의 대표 변호사는 이천구 년부터 법조계에 몸담아온 사법연수원 출신으로 대형 로펌을 거쳐 공익변호사, 법원 조정위원으로도 활동했습니다. 공인중개사, 변리사, 세무사 자격까지 모두 갖추고 개소 이래 단 한 건의 민원도 없이 모든 사건을 직접 수행해왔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민사, 형사, 이혼, 부동산, 학교폭력 등 다양한 사건을 맡으면서 준비가 치밀하고 전략이 탄탄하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조사에 동행하거나 진술을 보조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경찰 조사 전 미리 시나리오를 짜고 진술 방향을 계획해서 적극적인 방어와 공격 전략을 동시에 씁니다. 법리를 단순 적용하는 게 아니라 사건에 맞게 응용해서 대응하기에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었죠. 전국 어디서든 사건 진행이 가능하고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이메일 소통 공간에서 사무직원이 아닌 변호사가 직접 소통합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상황, 확실한 희망을 보여드리는 것, 의뢰인을 속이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법률사무소 아신의 약속입니다. 감사합니다.